안녕하세요. 진심이에요. 마인크래프트인 진심이에요. 어이쿠. 오늘은 새로운 BJ 걸림.
안녕하세요. 저는 BJ 거리예요.
BJ 걸림과 여기 돼지토끼님은
안녕하세요. 저는 대스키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이렇게 오늘은 술래잡기 맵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마이크 켰지요? 네. 자기 스스로 묵묵대답. <laughs> 웃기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가위바위보 하겠습니다. 나오세요, 다.
그때가 돌아서면
1은 바위, 2는 가위, 3은 보.
아직 드시지 마세요.
심장이 뭐 드시지 말라고요?
아, 일단 그냥 글씨로 하죠.
이거. 글씨?
응.
그래요.
야, 죽으면 아이템 없어진다.
잠깐만, 다 내려오세요.
아씨, 누가 나 때렸어?
이거 다 내려가야겠다, 이거. 철수해야 돼, 이거. 내려가죠.
자살하려고 우리 보고?
자살, 이야!
죽어요?
안 죽어, 안 죽어. 어떡해. 아, 안 죽으면 그냥 가.
아!
으아, 피 많이 남았다.
야, 피 1하고 반 남았다.
아! 난 3칸 남았어. 한 대 맞으면 끝나겠네.
아, 2칸 반.
야, 한 대 맞으면 진짜 끝나겠다.
야, 그래.
서로 죽이자. 한 번씩.
안 돼요, 저 이거 아이템 넣어놔야 돼요.
아, 넣어놓고 죽일게.
아이, 됐어요. 안 돼요. 그러면 아이템 다 사라져.
그냥
괜찮아요. 체력 충전하게 만들게요.
충전이 안 되는데. 저 왔어요.
아, BJ girl,
뭘! 보세요.
무시하지.
부시지 마세요.
아싸, 칼이다.
아, 드시지 마세요.
님 어디에요?
드시지 마세요. 지금 어디로 가요?
저 성 아니요.
성 가지 마세요. 술래 정해야 되죠.
어디로 나가 또.
그곳으로 오세요. 아이, 가져가지 마세요.
에이, 장난을 친 거예요.
장난이 뭘.
그따구예요.
오세요. 체력 충전된다.
아직 안 되는데.
전 되고 있어요. 님들도 곧 될 거예요.
심장이 바운스 바운스
저기 있다.
가위바위보 하겠습니다.
한글로 쳐요.
예.
아이! 너 뭐 날렸어?
지금 안 내면 진 거.
이 새끼 뭐래 날렸어?
잠깐만, 잠깐만.
뭐래
아,
안 내면
날렸어?
조용히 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는 뭐야?
야, 다 가위야.
다 가위다. 그냥 숫자로 하자.
아, 숫자로 해.
가위가 1이에요. 준비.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아.
이술래.
이술래.
이 피그드님 아이템 한 개만 가져가세요.
저만 술래예요?
예.
야, 그쪽으로 들어가는 거 아니야.
아! 뭐더라, 님, 그리고 또 상빈님도 있잖아요. 님도 술래예요.
아, 걸. BJ 걸. 님도 술래요.
그럼 님만 죽여요?
네. 예, 맵이 넓어서.
아, 너무 쉽다.
아, 지금 따라오시면 안 돼요.
알았어요.
그때가 돌아서면
여기는 너무 넓으니까 10초만 셀게요.
예?
두 눈이 마주칠까.
괜찮아요. 10, 9, 8,
망했다. 헉, 왜 맵 끝이야?
7,
7, 6,
님, 잠깐만요!
5,
잘못됐어, 무언가가.
4, 3,
4, 3, 2,
무언가가 잘못되었다.
2, 1.
1, 0,
저 따라오세요?
시작.
땡.
갈로, 갈로. 찾았다.
아, 님 잠깐만요!
찾았다.
아, 10초 사기예요.
그때가 돌아서면 두 눈이
찾았다.
잠깐만요, 다시 해요.
마주칠까.
찾았다.
님, 잠깐만요. 아, 잠깐만. 알았어요, 알았어요. 아, 좀! 처음부터 다시 돌아야 되잖아.
알았어요, 알았어요.
나 씨.
아, 거기서 해요, 거기서.
아, 짜증나. 그래요, 시작해요.
리스폰.
창고 부셔서 갈게요, 제가.
창고 부수지 마세요.
돼지토끼님.
창고 부수지 마세요.
여기 어딘지 알아요? 돼지토끼님. 돼지토끼님?
네?
칼 넣어놓으세요.
아, 칼 내놓으라고요?
칼 한 개씩만 가져가세요.
저 칼 5개나 챙겼는데.
한 개 챙기세요. 뭐 5개야. 돼지예요? <laughs> 아. 아야.
돼지토끼님이 학살을 했어요.
<laughs> 날 죽인 거임?
그때가 돌아서면 니 죽인다.
칼 넣어놓으라고 좀.
헐, 여기 함정 설치돼 있어.
칼 넣어놓으라고 그거.
한 개만 가져가세요.
야!
아, 짜증나네.
뭐 싸우자고?
지금 한 개잖아, 이 새끼야!
아, 싸워도 지면서 진짜. 제가 넣어놓을게요. 저 다 넣어놨어요.
오씨, 하필 여기냐?
아, 감동적이야.
<laughs> 감동적이야.
그렇게 재밌게 싸워주시다니.
아! 닥쳐.
이거 봤으면 진짜 재밌는데.
그때가 돌아서면
<laughs> 돼지토끼님 선빵 날렸는데 제가 이겼어요.
두 눈이
싸웠어요?
네.
마주칠까.
싸웠어요?
예.
그럼 내 주변에 스폰돼 있겠네? 어, 이거 위험한데? 나 지금 쉬운 데 있는데?
아니, 지금 시작한 거예요?
예.
왜요?
왜요? 시작했다고 말했잖아요.
아, 그래요? 바로 시작이에요?
예. 스폰돼서 전
나 고기 먹어서 체력 충전.
님 둘이요.
네.
술래예요.
성 안에만 있어요.
저요?
네.
그래야죠.
이 나무 있는 데 있으면 죽여버릴 거예요.
어!
저야 모르죠, 원. 어차피 죽여야 될걸. 호호호. 근데 여기가 어디지? 다만큼 있어, 길이. 성 짱 큰데? 못 들어.
피글 hi. 저기 가서 칼 가지고 와요.
헐.
전 먼저 잡으러 갈게요.
그러면 나랑 멀다는 거네. 칼이
칼 어딨어?
저희 쭉 가다 보면 있을 거예요.
있을게요?
있을 거예요?
오, 예! 드디어 성으로 들어와야지.
칼이 어디나 저기 있네.
종이 하시세요.
아, 노래 왜 하죠?
짜증나요.
아, 귀 썩을 것 같네.
심장이 바운스 바운스 두근대 들릴까봐 겁나 겁나.
아, 그만하세요. 짜증나요.
아까 자살할 때 확실히 됐어야 되는데 아깝다.
밤이 되려는 순간, 밤이 되는 순간
밤 돼요?
지금 우리 지금 밤 되고 있어.
잠들었네요.
하긴 시간도.
꽤 지쳤죠.
뭘 지쳐요?
그냥 지친 것뿐이요.
<gasps> 여기 땅이 뚫려있어.
저 지금 섬이에요. 지금 진심 어딜까요?
헐, 나 갇혔어.
헐, 나도 갇혔어.
어떻게 나가지?
자살 시도! 할까요 말까요?
하세요. <gasps> 하지 마세요.
어마 했어요.
저 어떻게 해요? <gasps> 체력.
피 1 남았음. 님이 이제 세대 때리면 난 뒤지.
저랑 뜨는 거예요? 전 때리면 안 돼요.
아니요, 때려도 돼요.
으아! BJ 걸림 봤어! 으아!
어딨어 이 새끼.
아, 코 풀어야 된다 진짜.
저기 있다.
아! 살려주세요! 님 진짜 살려주세요. 저 죽기 싫어요.
님 어딨어?
몰라요. 저도 어디 있을까요?
맵하기 안 되죠?
네. 니요? 돼요.
돼요?
네.
다 부셔버리자.
네.
<laughs>
야, 곡괭이 만들어니.
네, 너무 안 돼요.
<laughs> 다 부셔.
안 돼요, 안 돼요. 안 된다고요.
도끼 들고.
그때가 돌았으면.
아, 징그러워요.
아? 아, 토 나와.
아, 소름 끼친다, 나.
나 잘래.
저 보이세요?
여기 지금 어디 있네요.
다 보고 있지.
이게 무슨 맵이니까? 무슨 맵?
네, 이거 무슨 성맵?
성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진격의 거인 맵.
아니에요.
오, 침대 발견! 응? 침대에서 잘게요.
어?
저도 자요?
누가 움직였는데?
<gasps> 저 아니에요.
누가 움직였는데?
나 자야겠다.
둘 다 자요?
침대에서 자요.
네, 우선 아침으로 만들자.
폴라를 잡아 막 잡아. 저들을 잡아 막 잡아.
뭐래.
잡시다. 침대에 누우세요.
예. 님 무서워. 거기 안에 들어왔는데 침대 안에 누구 있어? 뭐지? 왜 근처에서 소리가.
야, 방금 문 연 사람 누구야?
저요.
죽여버릴 거야. 자식.
여기 비밀 통로구나. 근데 이거 방이 왜 이래?
비밀 통로 찾았다!
무서워.
아직도 이러고 있네. 아,
아, 언제 잘게요?
네,
비밀 통로 찾았는데 너무 어두워.
장난치지 마. 이상아.
뭐가?
뭐 어디서 가래 뱉는 소리가.
야, 침대에 주무시죠.
아, 이제야 침대에서 나왔네, 씨.
나도 이제 나왔는데.
저 잘게요.
아, 짜증나.
자요, 빨리 잡시다. 저 지금 잠그고 있습니다.
침대 어딨어?
아, 빨리 주무시세요.
아씨, 어딨어?
아, 빨리요. 내가 할래.
아니야, 그러지 마, 좀. 방송으로 생각 좀 해야지.
아, 빨리. 아, 뭐 하세요?
<laughs> 이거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어?
아, 빨리 주무시라고요.
알았어요, 알았어.
아, 진짜.
아, 피 채웠네, 아.
근처에 있는 것 같다. 맞지? 내 근처다.
네 근처야?
잠깐만, 내 방.
아니야. 어디서 연기질이야? 여기 방이 없는데.
방인 줄 알아. 아, 빨리 들어가세요. 저 심심해요.
나 방이 어딘지 모르겠다?
아무데나 들어가세요, 그냥.
여기 있다.
저요?
<laughs> 뭔 개소리야.
짱 무서워. 누가 쫓아. 꿀잠. 아, 잘 됐어요. 오, 예, 빨리 가자. 짱 무서워.
꺼꺼꺼꺼꺼꺼꺼꺼. 꾸루꾸루꾸루.
이 무서운 아침은 나에게 영원하다. 빨리 성으로 들어가야 돼.
선물? 선물이 됩니까?
예, 갇힌 것 같아, 우리.
우리?
나는 나가는 길을 알았다. 나는 알았다. 성으로 올라가야지.
어딨어?
올라가야지.
아, 빨리.
아, 나 배터리 71%야. 100에서.
짱 맞네.
100에서 71%.
빨리 죽여보고 싶다.
절전 모드.
300로 지금 배터리 몇이야?
응?
아!
배터리 몇이야?
몰라. 아!
저 돼지토끼님, 걸님 힌트 드릴게요.
네?
저 지금 성 안에 있어요.
저도 알아요.
성이요?
아, 성 말고. 성, 거기.
아, 왜 갑자기 말 바꾸는 거죠?
아, 성이라고 말해야 돼.
님들 그런 거 알아요?
뭐야? 뭔가.
이런 거.
뭐야? 아이템 안, 누가, 내 이름 말한 것 같다, 어째?
보면 알아요?
그니까 예현아 가자.
근데 여자야. 지역이 아니야.
이것 봐요.
누가 나왔어요?
전 나갔다 들어왔죠. 그게 뭐냐면 바로 가래 포탈.
아, 짱 무서워. 수분? 가래포탈? 이게 뭐예요? 새로 나온 건가?
아, 자갈 포탈.
아씨. 저 여기서 한 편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뿅.